승마지도사 자격 기출문제 한개풀기 2018년 마학 1부 시작하겠습니다. 26번 말의 역사와 관련하여 옳지 않은 것은 1. 조선시대 무과 24과 중 6과목이 승마술 종목이었다. 2. 18세기 중엽 이후 산업혁명의 도래와 함께 말의 수는 급격히 줄어들기 시작했다. 3. 승마의 마장마술 경기는 올림픽 개막을 상징하는 종목이며 장애물 비월, 마장마술 경기, 종합마술의 3개 종목으로 분류된다. 4. 종합마술 경기는 1두의 말로 사흘간 경주에 참여하며 첫날은 마장마술, 둘째 날은 30km 지구력 경기, 셋째 날은 장애물 비월 경기를 실시한다. 정답은 3번이고요. 말의 역사, 말의 진화론에 나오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중요하지 않게 좀 넘어갈 수도 있는데 이렇게 간혹 문제는 나오니까 이렇게 챙겨보시면 이렇게 한번 기출문제 정도는 알고 가셔야 될 것 같고요. 참고로 1번, 2번, 4번은 이제 맞는 표현이고요. 3번이 이제 틀렸는데 승마 마장마술 경기는 개막이 아니라 폐막을 장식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전 솔직히 승마 알기 전에는 폐막은 마라톤인 줄 알았어요. 근데 어쨌든 승마 하고 보니까 올림픽 폐막은 마장마술 경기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 이 문제는 개막은 통상 사격 뭐 이런 거였던 것 같아서 그렇게 해서 찍어서 맞추긴 했는데 어쨌든 폐막을 상징한다. 요게 포인트입니다. 27번 2011년 9월 정부에서 주도적으로 말산업 육성 정책을 추진하도록 제정 공포된 법안으로 옳은 것은 1. 한국마사회법, 2. 승마발전법, 3. 경마산업진흥법, 4. 말산업육성법. 답은 4번이고요. 우리나라 말의 역사에 나옵니다. 그래서 한국마사회법은 있는 법입니다. 그래서 법제처에 검사를 해보니까 한국마사회를 설립하여 경마의 공정한 시행과 말산업의 육성에 관한 사업을 효율적으로 수행하게 함으로써 축산의 발전에 이바지하고 국민 복지 증진과 여가 선용을 목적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승마 발전법은 법제처의 연역 법령까지 찾아봤는데 그런 법 없습니다. 예. 그리고 3번의 경마산업진흥법은 이런 법명은 없고요.
연역법령에 찾아보면 1962년에 경마법이 폐지된 거로 나옵니다. 그래서 어쨌든 경마산업진흥법 이런 법은 없고요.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경마하고 승마, 말산업 이런 것들을 총칙으로 해서 과거에는 이제 한국마사회법이 있었는데, 이제 말산업을 적극적으로 육성하기 위해서 2011년도에 정부에서 주도적으로 이제 말산업 육성법을 만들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말산업 육성법이 생기면서부터가 이제 우리나라 말산업이 좀 한 걸음 도약하게 되는 이제 그런 계기가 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27번 답은 4번 말산업 육성법이 되겠습니다. 28. 말의 품종이 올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가. 전세계에 분포하는 현대말 중 가장 기원이 오래되었다. 나. 대표적인 중족마로 세계에서 가장 몸집이 큰 품종이다. 힘이 세서 농경 및 마차용으로 사용되었다. 다. 오스트리아와 이탈리아의 경계지역인 티롤리얼 산맥이 원산지이며 유소년 전문 승용마로 활용된다. A. 아팔루사, B. 아랍, C. 해크니, D. 샤이어, E. 하프링거, F. 셔틀랜드 포니. 1. 가 A, 나 C, 다 E. 2. 가 A, 나 D, 다 F. 3. 가 B, 나 C, 다 F. 4. 가 B, 나 D, 다 E. 정답은 4번이고요. 말의 분류 및 품종에 나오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가는 아랍에 대한 설명이었고, 나는 샤이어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다는 하프링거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그래서 답은 B, D, E에서 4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면 아쉬울 것 같아서 또 그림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아팔루사, 근데 솔직히 이거 시험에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나오나 싶기는 해요. 그래서 제 생각에 이게 경종마, 중족마, 조랑말 이거 분류하는 것도 시험에 나오니까 그것도 같이 이렇게 여기 나온 이 문제에 나온 6개의 말들 같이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아팔루사 같은 경우 일단 경종마고요. 그래서 스페인 사람들이 이제 아메리카 정복할 때 점박이 말을 데리고 갔어요. 그래서 점박이 말을 데리고 갔더니 미국 이렇게 정복을 하면서 팔로우스강 지역에 있는 무스탕이란 야생마하고 교잡해서 번식이 됐고요. 그래서 그 인디언들이 그거를 이제 전쟁에 활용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옛날 나중엔 인디언들이 이제 토벌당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이 말들까지 이제 멸종 위기까지 갔었는데, 현재는 이제 다시 복원을 해서 이렇게 좋은 종으로 자리 잡고 있고요. 어쨌든 요거 말은 산악지형 특징을 갖고 있어서 발굽이 단단하고 힘이 좋습니다. 그래서 막 그 넓은 광야 같은 데도 막 달릴 때도 좋고 그런 특징은 있습니다. 그래서 점박이 말이라는 거, 그리고 이게 아팔루사가 이제 팔로우스 강 근처에 있는 말이다, 이렇게 인식을 하시면 좀 이렇게 지명이랑 같이 하면 좀 이해하시는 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아랍입니다. 그래서 아랍이니까 당연히 아라비아 반도가 원산지겠죠. 그래서 이거는 저희 뭐 3대 무슨 말, 뭐 3대 무슨 말 하면 다 아랍이 들어가죠. 아라비안, 아랍 이런 말들이 다 들어가는 말들이죠. 그래서 전 세계에 분포하는 현대말 중에 가장 기원이 오래된 말이고요. 그래서 지구력과 순발력을 겸비해서 주로 승용으로 많이 활용이 되는 말입니다. 예, 해크니는 영국이 원산지고요. 요건 경종마입니다. 그래서 더러브렛 혈통이 많이 혼합이 되어 있고요. 이제 작은 머리에 긴 목, 그리고 짧은 허리를 가지고 있고 가슴은 발달했는데 후구가 좀 빈약합니다. 그래서 앞다리를 들며 걷는, 어떻게 보면 후구가 빈약하니까 앞다리 들면서 걷는 모습이 역동적으로 딱 더 보이겠죠. 그래서 속보경주마로 많이 활용이 됩니다. 사진은 없어요. 예, 그래서 사진은 없고요. 샤이어는 그 영국 중부지방의 원산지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중종마에 해당이 되고요. 대표적인 중종마로 세계에서 가장 몸집이 큰 말 품종입니다. 그래서 힘이 세기 때문에 마차용 또는 농경용 말로 사용이 되겠습니다. 하프링거입니다. 하프링거는 조랑말이죠. 그래서 그 오스트리아하고 이탈리아의 경계 지역인 티롤리안 산맥의 하프링 지역이 원산지입니다. 그래서 하프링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도 이제 조랑말인데 산악지에서 자라가지고 성격이 강건하고 힘이 좋아서, 그리고 힘이 좋기 때문에 영국하고 독일 등에서 유소년 전용 승용마로 널리 활용이 되고요. 그 다리가 튼튼하고 걸음걸이 안정이 되어서 어린아이들 타기 좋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셔틀랜드 포니입니다. 그래서 영국 북부 스코틀랜드의 셔틀랜드와 오크니 섬이 원산지고요. 이건 조랑말이죠. 그래서 그 영국이니까 추울 거 아니에요. 스코틀랜드면은 북쪽에 있으니까. 그래서 추운 데서도 열악한 환경에서 살아남은 말로 생존력이 강하고 근력과 지구력이 뛰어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기 체중의 2배를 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어린이 승용마 또는 관상마로 많이 사용이 되겠습니다.
29번 다음 말의 감각기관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1. 말은 사람이 들을 수 있는 음역대보다 더 높은 25kHz까지 들을 수 있다. 2. 말에게는 플레멘이라는 특수한 주머니가 비도 안쪽 입천장 아래쪽에 있어 말이 냄새를 신중히 맡고자 할 때 아랫입술을 뒤집어 보인다. 수말은 암말이 1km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 우는 소리도 들을 수 있다고 한다. 4. 말은 얼굴을 좌우로 돌리지 않아도 350도의 넓은 시야를 확보하고 있다. 답은 2번이죠. 그래서 1번, 3번, 4번은 맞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이 20kHz 정도 듣는데 말은 이제 더 높은 음역대인 25kHz까지 듣고요. 그래서 어쨌든 수말은 1km 정도 떨어진 곳에서 우는 암말 소리를 들을 수 있고, 그리고 말 보면 눈이 이제 좀 튀어나왔잖아요. 그리고 얼굴도 얄쌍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카멜레온처럼 이렇게 눈동자 이렇게 돌리면서 이렇게 카멜레온이 눈 튀어나온 것처럼 이렇게 눈동자가 튀어나왔기 때문에 그 얼굴 돌리지 않고 350도까지 넓은 시야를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초식동물이다 보니까 풀 뜯었다가 정신 팔리면 잡아먹기 쉬우니까 넓은 곳을 봐야 되니까 그렇게 발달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 2번은 왜 틀렸냐면 두 가지가 틀렸는데, 그 냄새를 신중히 맡는 기관 이름은 야콥슨 기관이고요. 그리고 그 기관은 비도 안쪽 입천장 위쪽에 있습니다. 그냥 이 문제만 읽어보면은 아이고 이렇게 길어 하면서 그냥 넘어갈 수 있는데, 생각해보면 비도 안쪽 입천장 아래쪽이면은 그냥 입 안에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좀 이게 이 부분이 안 맞는 것 같긴 한데, 저도 이거 그 야콥슨 기관만 생각했지 이 부분까지 틀렸다고 생각 못 했었어요. 그래서 일단 그거가 틀렸습니다. 그래서 야콥슨 기관은 비도 안쪽 입천장 위쪽에 있다. 그리고 그 이제 그거로 냄새를 신중히 맡는데, 특히 이제 발정난 암말 엉덩이 냄새를 맡고 하늘을 향해 윗입술을 뒤집어 보이는데, 이런 행위가 냄새를 분석한 행동이고, 이런 행동 플레멘이라고 합니다. 이런 거죠. 예. 보면은 문제에서는 아랫입술도 뒤집는다고 했는데 윗입술을 뒤집는 겁니다. 사람도 이제 뭐 윗입술 뒤집으려면 아랫입술도 같이 뒤집어지는 게 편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 말도 이제 아랫입술도 약간 이렇게 내리긴 했는데, 어쨌든 윗입술을 이렇게 까보인다. 이거는 말만 그런 게 아니라 초식동물은 대부분 이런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낙타도 이러는 것 같던데. 어쨌든 다음 문제 넘어가. 30. 말의 악벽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석벽, 색벽, 뒷발차기 버릇. 2. 웅벽, 끙끙이 버릇. 3. 교벽, 사람을 무는 버릇. 4. 축벽, 어깨를 흔드는 버릇.
정답은 3번이고요. 그 말의 앞벽과 규정 파트에 나옵니다. 그래서 석벽은 끙끙이죠. 소리 내는 거. 그 공기를 들여 마시면서 소리 내는 거 그거고요. 웅벽은 어깨를 흔듭니다. 그래서 곰이 심심하면 그렇게 하는 행동이라고 해서 곰 웅자라서 웅벽이고요. 교벽은 사람을 무는 거, 축벽은 뒷발 차는 거. 축구할 때 발 차니까 한자니까 축벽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끙끙이는 이렇게 보면은 나무 토막에 앞니빨 올려놓고 이렇게 <laughs> 하면서 이제 그 들이마시는 거죠. 끙끙이 많이 하면 방구도 많이 끼는데 어쨌든 그 나중에는 산통도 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좀 안 하게 해야 되는데 한번 하면은 안 하지는 않는 것 같아. 계속 하는 것 같더라고요. 치료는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그 몸을 좌우로 이런 식으로 계속 흔드는 거, 이렇게 되면 당연히 이제 다리 관절이 안 좋아지겠죠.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무는 거. 참고로 저는 한번 물려봤는데 옷이 뜯겼어요. 예. 세게 물렸으면은 살이 나갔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뒷발로 차는 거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말이 이제 지루하거나 뭐 아니면 불안하다거나 뭐 불만이 있다거나 이런 거니까 좀 잘 관찰을 하고 평소에 말 접근할 때 이럴 때 많이 챙겨봐야 되겠습니다. 30. 다음 제시된 골격의 그림에서 흉골, 중수골, 관골, 대퇴골, 중족골, 관골을 순서대로 올바르게 나열한 것은 1. 12, 20, 23, 31. 2. 12, 21, 24, 30. 3. 19, 20, 23, 31. 4. 19, 21, 24, 30. 답은 2번이고요. 저희는 이거 어떻게 풀었냐면 흉골하고 대퇴골은 몰랐어요. 중수골, 중족골은 알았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보면은 뭐지? 중수골만 봤을 때 20번이냐 21번이냐 이거잖아요. 근데 중수골이 손 가운데 뼈잖아요. 손 가운데 뼈. 그래서 가운데 뼈는 21번이겠죠. 20번은 손목뼈겠죠. 손목뼈. 네, 그렇게 해서 중수골 21번이다 로 했고요. 그런 식으로 그 중족골도 하게 되면 30번이 이제 중족골 관골이 되겠죠. 그렇게 된 상황에서 그럼 12번, 그러니까 흉골이 12번이냐 19번이냐인데 왠지 흉은 가슴이 생각이 되잖아요. 한자로. 그러니까 가슴에 가까운 거는 12번이다. 그래서 답을 2번으로 이렇게 찍어서 맞았습니다. 뭐 그냥 제가 푼 방법이고요. 원래는 이렇게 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요게 이제 책에 나오는 그겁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이게 요 부분이 일단은 제가 빨간색으로 쳐놓은 부분이 시험에 나온 부분이니까 이 부분은 꼭 이렇게 숙지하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말 보건관리 책에 보면은 좀 더 이렇게 다른 버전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는 뭐 어려우셔도 그 아까 앞에 문제 나왔던 네 개랑 요 페이지 나온 뭐 비절, 뭐 이렇게 전완골, 중수골 요 파트나 이런 부분은 한번 이렇게 챙겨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승마지도사 자격 기출문제 함께 풀기 2018년 마학 9회 1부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